이름에서 바로 알 수 있듯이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 혹은 에이디에이치디는 아동기에 나타나는 신경생물학적 장애이다. 세계적으로는 어린이의 오 퍼센트 정도, 스페인의 경우 육 퍼센트 이상이 이 장애를 갖고 있다. 그리고 여자아이보다 남자아이들에게 더 흔하게 나타난다. 그래도 다행히 이 장애는 조기에 진단을 받아 치료를 잘 받으면 치료할 수 있는 장애로 입증되었다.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의 원인이 장애는 좀 복잡하기 때문에 생기는 원인을 하나로 설명할 수 없다. 여러 가지 위험 요인으로 인해 생기는 이질적 장애이다. 전문가들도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의 원인을 분명하게 알지 못한다. 다만 유전 및 환경적 요인이 장애의 발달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밝혔다. 태아, 출산 전후, 출생 후의 요인들을 말한다. 에이디에이치디의 유전율은 칠십육 퍼센트이다. 장애와 관련된 요인 중 칠십육 퍼센트가 유전과 관련되어 있고 나머지 이십사 퍼센트는 비유전적 요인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 가족이나 친척 중 누군가 신경계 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가족력이 없는 사람들에 비해 이 장애가 생길 확률이 다섯 배 더 높다. 증상 일반적으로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가 있는 아이들은 학교 생활을 잘 하지 못한다. 이 장애의 증상은 부주의하고 과잉 행동을 하며 충동적인 행동을 한다. 이런 증상은 하위 유형에 따라 심할 수도 있고 덜 심할 수도 있다. 부주의 유형에서는 대부분의 증상을 부주의하기 때문이라고 본다. 일반적으로 여성에게 많이 나타나며 이 유형에 해당되면 공부를 하는데 문제가 생긴다. 반면 과잉 충동성 유형에서는 더 활동적이고 공격적인 성향인 경우가 많다. 마지막 유형은 결함 유형으로 가장 일반적인 유형이다. 전반적인 활동에 영향을 미친다. 부주의, 과잉 행동 및 충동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와 관련되었다고 보기 위해서는 다음의 조건이 충족되어야 한다. 증상은 칠 세 이전에 나타나야 한다. 육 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이런 행동을 한다. 두 가지 이상의 환경에서 공통적으로 이런 행동을 한다. 이로 인해 아이의 삶이 힘들어진다. 유치원 생활 등 또래 아이들이 정상적으로 하는 행동을 하지 못한다는 뜻이다. 치료 방법 심리 치료를 받으면 이 증상을 통제하고 아이가 할 일을 제대로 할 수 있게 하는데 도움이 된다. 하지만 어린이와 청소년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는 각각 아이의 상황에 맞게 치료해야 한다.
치료법이 따로 없기 때문에 증상을 개선하고 다른 관련 장애가 생길 위험을 낮추는 것이 치료의 목표이다. 전문가들은 이 장애를 앓고 있는 아이와 청소년들의 경우 병행치료 받을 것을 권한다. 행동, 약물, 심리치료 등이 포함된다. 심리치료 심리치료는 인지행동요법의 원칙에 기초하고 있다. 여기에는 다음이 포함된다. 행동요법, 학부모 훈련, 인지요법, 사회적 기술훈련. 이. 정신교육치료. 다음으로 정신교육치료는 복합치료의 기본이 되는 방법이다. 기본적으로 일련의 여러 가지 방법이 포함된다. 아이의 학업 성적 향상부터 학교 환경 개선 등에 이르기까지 다양하다. 삼. 약물치료. 약물치료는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의 주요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되는 치료 방법이다. 학업 성과와 행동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이다. 그리고 동시에 심리적 및 심리교육의 효과를 향상시킨다. 의사들은 보통 메틸페니데이트라는 자극제를 처방하는 경우가 많다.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의 현실장애가 있으면 아이의 자존감은 낮아질 수밖에 없다. 일반적으로 그렇다. 하지만 현실은 이것에 대해 신경을 쓰지 않는 경우가 많다. 이 장애에 관해 잘 알고 있는 사람은 정말 드물다. 뿐만 아니라 에이디에이치디는 가정 환경이나 학교 생활 때문에 생긴다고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경우도 많다. 이 장애에 대한 정보가 없으면 환자와 환자의 가족, 친구, 주변 사람들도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다. 잘못된 정보를 알고 있거나 정보가 없으면 이 장애에 대해 신경을 쓰지 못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만은 분명한 듯하다.